높으면 높을수록 마이너스 보시는 거는요, 기계는 안 된다고 해도 아까 나눠드린 데이터 십 퍼센트까지는 추합권을 놓고 보세요. 십 퍼센트. 자, 무슨 얘기냐면 천 점이에요. 천 점. 만점이. 환산이, 이거 이제 우리 수능 표준 점수는 의미가 없어요. 대학교 환산 들어가면 이건 없는 겁니다. 천 점 만점인데 구백육십 점이 지원 가능권. 뭐, 이투스, 스카이에듀, 메가 다 넣었더니 구백육십 점대. 근데 우리 아이는 구백오십오 점, 오 점 부족한데 지원 불가 또는 상향 떴어요. 그런데 그걸 그냥 보지 마시고 그냥 킵해 놓으세요. 킵해 놓으시고 제가 지금 말씀드리지만 십 퍼센트 정도까지만 부족하지 않으면 버리지 말고 갖고 계세요. 추합을 놓고. 이해되셨죠? 자, 그런데 이게 밑으로 쭉 내려다 보니까 총, 총점이 백 점이에요. 백 점인데 지원 가능 성적이 팔십육 점인데 우리 아이 성적이 팔십오 점이에요. 근데 엄마는 이 생각했단 말이에요. 총점이 백 점으로 내려오면요, 영 점 오 점만 부족해도 백 퍼센트 떨어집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이게 백 점이 십 점으로 가는 거하고 십 퍼센트, 천 점에 십 퍼센트 보는 거하고 여기서 십 퍼센트는 일 점이잖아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그래서 총점이 밑으로 내려오고 내려오고 내려와서 비중이 줄면 줄수록 그 극한 차이는 줄이셔야 돼요. 그래서 실제 백 점이냐 총점이 이백 점이냐 삼백 점이냐 이렇게 가면 천 점대처럼 마이너스 십까지 보지 마시고 얼마까지 봐라? 영 점 오까지, 그러니까 오 퍼센트까지 보셔야 돼요. 밑으로 내려오시면. 그래서 예를 들어 홍익대학교, 경기대학교 얘네들이 백 점이거든요. 환산 점수가. 그러면 내신을 반영하면 어떻게 들어가냐면 십 점에 구십 점 이렇게 들어가요. 이게 학생부, 이게 수능. 근데 얘는 의미 없다 그랬죠? 여기인데 지원 가능 성적이 팔십칠이에요. 근데 우리 아이가 팔십육 점 삼 나왔어요. 이것도 불안한 거예요. 이해되셨죠? 이것도 불안한 겁니다. 그래서 이 정도 부족하면 추합들이 굉장히 애매해요. 그런데 지원이 팔십칠인데 우리 아이가 팔십육 점 팔 떴어요. 영 점 이 점 부족하죠? 추합은 나옵니다. 이해되셨죠? 그런데 천 점 만점인 학교로 갔어요. 천 점이에요. 천 점 갔더니 학생부가 백 점이고 수능이 구백 점이에요. 지원 가능 성적이 팔백칠십이래요. 근데 우리의 성적은 팔백육십육 점이에요. 사 점 부족하죠? 킵. 이해되셨죠? 킵. 버리지 말고 킵. 갖고 계세요. 추합 뜹니다. 이해되셨죠? 예, 이렇게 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어, 영역별 환산 점수는 저희가 고민하는 것보단 보시는 방법만 제가 지금 알려드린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선까지 보셔야 되는 걸 아셔야 그나마 프로그램 한 군데 들어가면요, 돈 얼마 받아요? 작년에 해본 사람 알죠? 무슨 뭐, 그 비싼 거 들어가면 십몇만 원이죠. 비싼 거 들어가면 십몇만 원 달라고 해요. 싼 거, 그냥 내가 보고 싶은 학교 한 아홉 개만 볼 수 있는 거, 분별로 세 개, 세 개, 세 개 이렇게 보면 그건 또 한 오만 원, 육만 원 달라고 해요. 그죠? 네, 그렇게 돈 들이지 마시고요. 차라리 학원에다가 십오만 원을 내세요.
저하고 미팅하는 겁니다. 네, 이해되셨어요? 괜히 한 두 군데 들어가서 엄마 여기 십만 원, 여기 팔만 원짜리래. 이거 들어가서 고민하지 마시고요. 네, 제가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입시하는 사람들이 전문적으로 보는 프로그램이 저는 따로 있습니다. 십 년을 따로 봅니다. 그래서 상담할 때 저는 그걸 따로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못 오실 수 있기 때문에 방법을 알려드린 겁니다. 자, 환산 점수는 이렇게 말씀드렸고, 자, 그 다음에 대학별 환산 점수인데 핸드폰을 다 꺼내세요. 지금부터는 간단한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핸드폰 꺼내세요. 자, 백, 팔십, 백, 팔십, 팔십, 백, 팔십, 백. 자, 이 두 학생의 표준 점수 합은 같을까요? 틀릴까요? 같죠? 표준 점수 합 얼마 나옵니까? 삼백육십. 얘도 삼백육십 나오죠? 삼백육십. 자, 문과, 이과. 우선 인문부터 해볼까요? 인문. 둘의 표준 점수는 똑같아요. 그래서 배치 기준표 갖다가 놓고 보면 이 학생이나 이 학생이나 똑같은 데가 뜨죠. 표점은 똑같으니까. 여기서 이제 오류가 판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종이 배치 기준표를 보지 말라고 하는 게 여기서 나옵니다. 자, 보겠습니다. 대부분 문과의 반영 비율이 어떻게 되죠? 국어 삼십, 수학 이십, 영어 삼십, 탐구 이십 이렇게 나오죠. 자, 그럼 지금부터 계산 들어갈게요. 둘의 표점은 똑같아요. 삼백육십. 자, 이 삼십, 이십이 계산은 어떻게 들어가냐면 저희는 기본적으로 모든 수능의 영역은 네 개 영역을 기준으로 하죠. 백을 네 개로 나누면 하나당 얼마가 나오죠? 이십오가 나오죠? 아주 이쁘게 이십오, 이십오 나오는 학교는 이 계산할 필요가 없어요. 그대로 그냥 배치기준표 참고하시면 돼요. 그런데 만약 이런 학교 있죠. 탐구 막 십오 퍼센트 들어가고 십일 퍼센트 이런 데는 환산하기 좀 힘들죠. 그래서 이렇게 네 개로 보는데 이 네 개가 이렇게 바뀌어요. 삼십으로. 자, 그러면 얘가 삼십으로 바뀌면 전체 이십오가 삼십으로 바뀌면 오 퍼센트가 늘어난 거죠. 자, 오 퍼센트면 백에서 다섯 덩어리 나눴을 때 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곱하기 여기다 일 점 이를 해주시는 거예요. 일 점 이. 그 다음에 이게 이십으로 바뀌면 곱하기 되려 줄었죠. 오 퍼센트가 줄었죠. 영 점 팔. 자, 이게 이십오인데 삼십이니까 곱하기 일 점 이. 자, 이십오니까 곱하기 영 점 팔. 지금 해보세요. 얘가 몇, 점수가 몇 점이 늘어나는지. 당연히 늘어나겠죠? 백팔십, 백팔십을 곱하기 일 점 이, 영 점 팔, 일 점 이, 영 점 팔. 계산기로. 얘 몇 점 나와요? 삼백육십 몇 점으로 바뀌죠? 삼백육십팔 점 정도 안 나와요? 네, 삼백육십팔 나오죠? 자, 얘 계산해보세요. 팔십에 곱하기 일 점 이, 영 점 팔, 일 점 이, 영 점 팔. 얼마 나올까요? 삼백오십이.
배치기준표 봤을 때는 내 딸이나 옆집 아이나 똑같은 대학교 인하대가 뜨는데 인하대학교 문과 반영비율을 집어넣어 봤더니 표점이 우리 아들하고 옆집 아이하고 몇 점 차이가 나요? 전체가 지금 십, 십육 점이면 대학교가요 일곱 개, 여덟 개가 바뀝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배치기준표는 그냥 참고만 하시고 이 반영 비율이 왜 중요한지 지금 말씀드린 거예요. 아주 노멀한 겁니다, 이거. 아주 노멀한 거. 자, 그러면 이과는 또 어떻게 하시면 돼요? 기본적으로 같은 성적인데 이과라고 하면 또 바뀌죠. 자, 똑같은 이과 학생의 자연계 이렇게 받아왔어요. 삼백육십, 삼백육십. 이과는 반대로 이과는 국어 반영 비율이 높아요, 낮아요? 이십. 수학이 높죠? 삼십, 이십, 삼십. 그러면 이 반대 스코어가 나오죠. 그래서 그냥 단순하게 보시는 게 아니고 환산까지 다 해보시고, 예, 계산을. 근데 계산기로 계산하기 힘든 반영 비율 있죠. 뭐, 뭐 십, 십칠 퍼센트 뭐 이렇게 십삼 퍼센트 들어가는데 그런 거는요. 굳이 부모님이 계산하시지 마시고 그냥 비율을 좀 줄여갖고 계산하시기 좀 편하게 계산하시고 프로그램에 돌리면 나옵니다. 그래서 같은 삼백육십 점의 표준 점수나 같은 삼백육십의 백 분인데 환산되면 무려 몇 점이 바뀐다? 십육 점 바뀌어요. 내가 얘보다 팔 점이 늘어나거나 내가 얘보다 팔 점이 줄어드는 결과가 나옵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 다음에 삼 번에 영역별 가산점 부여대학교. 자, 이거를 확인하시려면 어디로 가셔야 되냐면 우리 뒤쪽에 보시면은요, 몇 페이지냐면 그 대학별로 그 정시 반영 비율 제가 학교별로 넣어놓은 데가 있는데, 어, 육십팔 페이지. 자, 육십팔 페이지에 가시면 우리 여기서 가까운 학교 있죠. 인천에서 그나마 인하대 못 가거나 인천의 하버드 대학교 못 가면, 예, 가천대학교 가야죠. 근데 문제는 그나마 인천에 있다 그래갖고 부모님이 야 가천대 가자 인천에 있다가 썼, 썼더니 하필이면 성남에 있는 걸 써버렸단 말이에요. 애는 죽습니다. 예, 신문 두 개 써서 누구 돌아가셨는지 다 봐도 집에 못 가요. 그만큼 멉니다. 예, 성남은. 잘 보셔야 돼요. 캠퍼스가 무슨 과가 있는지. 글로벌 캠퍼스에는요, 일반 학과가 있고요. 인천에 있는 메디컬 캠퍼스에는 보건계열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거 다 확인하셔야죠. 그래서 어, 가산점 부여대학교는 뒤에 표에다가 일부러 다 넣어드렸습니다. 이거 확인하시고, 가산점 대학교가 왜 중요한지는 아까 환산하면서도 말씀드렸고 한 장 넘기겠습니다. 자, 다양한 변수에 대비해라. 앞에 미리 다 말씀드렸습니다. 군 변동되는 거 이렇게 변동되어 다 말씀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군변 지원 전략 앞에서 또 말씀드렸죠. 어떻게 해라? 가군에서 안정 지원해라. 나군에서 소신 지원하셔라. 다군에서 상향 지원하시는 건 괜찮은데 될 수 있으면 버리지 마셔라. 누가 버립니까? 다군에 쓸데없이 없는 아이들은 정말 행복한 아이들이죠. 누구죠?
평균 백분위 구십팔 퍼센트 넘는 아이들, 표점으로 따지면 문과 오백삼십이 넘는 아이들은 다군에 쓸 데가 없기 때문에 다군을 행복하게 버려요. 아니면 지방의 한의대 같은 데 씁니다. 태어나서 천상 한의대 뭐 생각도 안 했던 아이가 쓸 데가 없으니까 한의대 그냥 써버려요. 그래서 실제 다군의 성적은 올라간다. 왜? 가군과 나군에 서울대, 연대, 고대, 서강대, 성균관대 썼던 아이들이 다군을 버리기가 아깝죠. 그나마 왜? 수시도 여섯 개 쓸 수 있는 걸 우리 아이들 붙을 줄 알고 네 개만 쓴 거 엄마는 아직까지 생각하죠. 이거 두 개 썼으면 붙었을 거를. 그래서 다 씁니다. 웬만하면. 그래서 추업도 많이 빠지고. 그래서 작년에 중앙대 같은 경우에 경영학과 삼백 번대까지 빠졌죠. 계속 돌아요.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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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는데 최종 합격자는 앞에 군보다 높았습니다. 왜? 연고대 썼던 아이들은 당연히 앞에서 붙어서 빠졌는데 한양대학교나 중앙대학교 같은 과를 썼던 아이들 중에 떨어진 아이들이 다군 가면 당연히 안 되죠. 그래서 실제 상위권 대학교에 하위권 학부 써서 안 된 아이들이 중앙대학교에 붙는 겁니다. 얘네들이 뭐랍니까? 반수하죠. 다군에 합격한 아이들이 반수 많이 합니다. 가고 싶지 않았던 학교니까. 수험생한테는 가장 안 좋은 게 뭐죠? 가고 싶은 학교를 떨어지고 가고 싶지 않은 학교를 붙는 거죠. 열 명 중에 네 명이 그렇습니다. 여섯 명만 가고 싶은 학교를 붙고 와요. 자, 군별 지원 전략은 또 써드렸으니까 읽어보시고요. 앞에 분에서 합격 전략 세우셔야 되고, 자, 성적대별로 지원 전략입니다. 상위권, 중위권, 중하위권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자, 뒤에는 의학계열이고, 이건 뭐 문과 애들 학생들은 해당이 안 되니까.